자, 오 번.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가 있고 이 에프엑스는 영을 기준으로 끊겨 있고만 그때 얘가 일 대일 대응이 돼야 된답니다. 아주 중요한 문제예요. 빈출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x가 영을 기준으로, x는 영을 기준으로 왼쪽, 오른쪽부터 할까요? 오른쪽은 삼 엑스 빼기 일이거든? 그럼 x에 영 넣으면 얼마예요? 영이죠? 아니, 마이너스 일이죠? 그러면 영을 넣었을 때가 여기가 마이너스 일인데, 여기가 y가 마이너스 일인데 여기서 삼이니까 양수니까 오른쪽 위로 올라간 이런 그래프란 말이지. 그쵸? 그때 얘가 일 대일이 되려면 일 대일이 돼야 되는 조건이 뭐예요? 그쵸? 서로 다른 x값들의, 서로 다른 x값들, 여기에 수많은 x값들이 있을 거 아니야? 이 수많은 x값에 해당되는, 대응되는 y값이 다 달라야 돼요. 다 달라야 해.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 일 대일 대응이 되려면 아주 기본적으로 보통은 증가함수만 있든가 또는 감소함수만 있든가, 꼭 이런 건 아니지만 대부분이 이렇다. 그래서 얘는 오른쪽에 지금 증가함수니까 왼쪽도 증가함수 되는 거야. 즉 그러면 왼쪽도 증가함수니까 여기가 그래프가 뭐 이런 식으로 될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먼저 요 위에 있는 이 식에서 증가함수니까 기울기가 양수여야 되겠지. 그래서 일단 저 a 플러스 이는 영보단 커야 돼요. 됐나요? 그리고 요 x가 영인데 만나야 되거든, 무조건. 여기 만나야 돼. 그럼 만나야 되는 거니까 당연히 영 대입하면 얼마야? 그냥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그럼 성립한단 말이죠. 그래서 물어본 건 아주 간단하게 그냥 뭐 물어본 거지? a 값을 그냥 범위 구하라고 했던 거야. 그래서 답은 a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 요게 이 문제의 답입니다. 그래서 어, 증가함수 또는 감소 부분만 있어야 보통은 이라고 했어요. 일반적으로는 일 차 함수일 때. 그래서 이렇게 된다. 그래서 하나만 더 예를 들면 우리 이 차 함수 있죠. 자주 나오는 그 이 차 함수 같은 경우는 어디로 볼록이든가, 그렇지, 아래로 볼록이든가 아니면 위로 볼록이든가 둘 중인데 얘는 전체적으로 했을 때 일 대일 대응이 안 된단 말이야. 그쵸? 그래서 일 대일 대응이 되려면 이 아래로 볼록인 놈은 꼭지점을 기준으로, 꼭지점을 기준으로 오른쪽 부분만 보든가. 그럼 여기는 뭐가 돼 있어? 그래서 증가 부분만 있잖아. 그쵸? 여기서는 일 대일 대응이 되는 거야. 아니면 반대로 왼쪽 부분만 보든가. 이 왼쪽 부분만 일 대일이 될 수 있는 거야. 전체적으로는 안 됩니다. 오른쪽에 있는 얘도 마찬가지죠. 그쵸? 그래서 얘도 꼭지점을 기준으로 왼쪽 부분 증가하고 있죠? 그래프가 위로 올라오고 있으니까 여기까지만 일 대일, 아니면 반대로 요거까지만 일 대일. 그래서 이 꼭지점을 기준으로 하는 게 이 차 함수에서는 일 대일을 찾는 방법이에요.
육 번 함수를 gx, hx 두 개를 줬어요. 그리고 다음을 만족하는 일 차 함수 f를 구하랍니다. 자, 그러면 합성함수 문제니까 합성을 잘 시키면 되겠지. 자, 첫 번째 일 번은 g합성 f가 h래요. 그러니까 g라는 함수에다가 f를 대입했더니 얘가 h가 됐다. 그러면 g함수 나와 있지요? 그 다음 h 나와 있죠? 아, 그럼 이건 좀 쉽겠네요. 그러면 g라는 함수의 x자리에 g라는 함수의 x자리에 f를 대입해라 이 뜻이야. 그래서 요 놈은 이렇게 쓸 수 있겠네. 이에 곱하기 fx 더하기 일는 hx인데 h가 사 엑스 더하기 칠이니까 우리가 원하는 건 fx 함수니까 에프엑스는 이렇게 써주면 되잖아. 그래서 일은 넘어가면 빼, 더하기 일 빼면 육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이로 나눠주면 되겠죠? 그럼 이로 나누면 이 엑스 플러스 삼, 요게 일 번에서 원하는 fx 함수가 되겠다. 다음 두 번째, 두 번째는 f 함수에다가 g 함수를 합성을 했더니 f에다가 g를 합성을 했더니 h가 됐다 이 얘기야. 그런데 중요한 건 f가 안 나와 있어요. 그쵸? f가 안 나와 있단 말이야. f가 안 나와 있는 상태에서 gx를 대입했더니 hx가 됐대. 그치? 그러면 이때에 f를 구해야 되는데 f를 어떻게 구할 거냐? 생각을 해보세요. 넣을 수 있는 f가 없단 말이야. 그치? 넣을 수 있는 f가 없어요. 그래서 방법은 얘는 뭘 해야 되느냐? 치환을 하면 됩니다. 뭘 하라고? 치환. 치환. 바꿔 쓰겠다 이거죠? 자, 그러면 식을 이렇게 써보면 될 것 같아. 자, f가 일단 뭔지 몰라요. 그럼 f가 뭔지 모르니까 f에다가 g를 대입해. g 함수가 얼마야? 이 엑스 더하기 일이지. 이 엑스 플러스 일. 그랬더니 얘가 뭐가 된다? hx. hx 써 사 엑스 더하기 칠 이렇게. 그리고 안쪽에 들어가 있는 요 이 엑스 더하기 일 있죠? 얘를 아무 문자 하나 치환해. 난 t로 할래. 이렇게. 그러면 에프티는 이렇게 바뀌잖아. 그러면 함수가 이런 걸 이제 변수라고 합니다. x, t 이런 걸 변수라 그래요. 그러면 위에서는 변수가 x였잖아. 근데 그 변수 x를 문자를 선생님이 t로 바꿨죠. 그럼 이 오른쪽에 있는 이 새끼도 문자 x를 t로 바꿔 써야 되면, 써야 된단 말이야. 오케이? 그래서 요 이 엑스 더하기 일은 t에서 x를 먼저 구하세요. x를 먼저 구하면 이 엑스 더하기 일는 t입니다. 그럼 일 넘어가고 이로 나눠야 되겠지? 그럼 이분의 t 빼기 일 이렇게 되겠다.
맞아요? 그럼 다음에 요 놈을 이 오른쪽에 있는 x 자리에 쏙 넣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되지? 써봐. 사 곱하기 x 자리에 이분의 t 빼기 일 더하기 칠 이렇게 되죠. 자, 전개. 그러면 이하고 사는 약분되니까 요거 약분하면 이 남고요. 그러면 이를 곱해주면 이 티 마이너스 이 더하기 칠이니까 플러스 오가 되겠네요. 됐어요? 그래서 요거가 이 티 플러스 오입니다. 이렇게. 그럼 끝난 거예요. 선생님, 에프엑스인데요? 에프티가 아니라? 야! 문자는 문자일 뿐. 오케이? 얘는 그냥 변수 문자를 t로 쓴 거잖아. 그래서 문자만 그냥 에프엑스로 바꿔 써도 상관이 없어요. 그러면 이 엑스 더하기 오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더라. 자, 이 문제 빈출입니다. 빈출. 자주 나오는 문제니까 일 번은 기본이고요. 그냥 대입만 시키면 되는 거고, 이 번은 넣을 수 있는 게 F를 안 나와 있으니까 넣을 수 있는 게 없죠. 그러면 일단 그냥 식을 t로 치환을 해서 푸는 방법, 이걸 익혀두시기 바래요. 자, 칠 번 합성함수 문제예요. 자, 이거는 그냥 순서대로 잘 따라가면 되겠죠. 자, 첫 번째 일 번 봅시다. 일 번은 inverse가 역함수가 전체 괄호에 있으니까 이걸 넣어줘야 되겠지. 그래서 일 번은 일단 inverse 들어가면 앞뒤 바뀌어야 되죠. F랑 G의 자리가 서로 바뀝니다. 그럼 G의 inverse 합성 F의 inverse고 여기가 삼이래요. 그러면 여기는 순서대로 하시면 돼요. F 인버스의 삼. 이게 뭐야? F에다가 뭘 넣으면 삼이 되니를 물어보는 거잖아. 다시 뭐라고? F 함수에다가 그러니까 요거를 F 인버스의 삼. 난 요 놈을 찾고 싶어. 이걸 내가 A라고 할게. 그럼 이건 뜻이 뭐라고? F에다가 A를 넣으면 삼이 된다. 이게 역함수의 성질이니까. 그래서 F 함수에서 삼이 되는 X값을 찾아라. 이 뜻인 거죠. 지금 계속 강조한 겁니다. 그러면 F 함수 찾아보세요. F 함수에서 삼이 되는 값. 요거 삼 여기 있어요. 삼이 되는 값 누구죠? 사입니다. 여기가 사. 됐나요? 그러면 이제 또 G의 inverse 사를 구하래. G의 inverse 사. 그러면 그 G의 inverse 사는 또 뭐라고? G에다가 뭘 넣으면 사가 되니? 물어보는 거잖아. 다시 뭐라고요? G에다가 뭘 넣으면 사가 되니? 한번 써볼게. F, F가 아니라 G, G inverse 사. 얘가, 얘를 알고 싶은 거야. B라고 쓰면. 그럼 뭐라고? G에다가 뭘 넣으면, B를 넣으면 사가 되니? 이걸 물어본 거니까. 그럼 G 함수 사가 되는 놈 여기 있지. 그 사가 되는 놈은 누구야? 삼이네요. 그래서 요 놈은 삼이다. 여기가. 그래서 일 번의 답은 삼이 되겠습니다. 다음 이 번. 이 번은 F inverse 합성 G inverse F래요. 그럼 얘도 똑같이 하면 되겠네. 얘는 전체 inverse도 아니니까 그냥 얘는 그냥 F inverse, G inverse, F의 이. 이게 더 쉽겠네. 자, 에프이, 에프이 그냥 볼 찾아야 에프이가 만나는 값 누구죠? 사예요, 사.
자, 그 다음 G의 inverse 사, G의 inverse 사. 어? 이거 위에서 했잖아. G의 inverse 사 얼마였지? 이거 삼이었단 말이야. 그쵸? G의 inverse 사, G의 inverse 사, G의 inverse 사. 그 다음 F의 inverse 삼. 어? 이것도 위에서 한 건데? F의 inverse 삼, F의 inverse 삼 얼마? 사네요. 그래서 이 번의 답은 사가 되겠다. 자, 팔 번 에프엑스 일 차 함수 나와 있고 에프 일은 이고 inverse에 삼 대입했던 이다. 실수 에이비의 값을 구하래요. 자, 역함수 문제. 먼저 뭐? 그치. F에다 일 넣은 거. 그러면 당연히 뭐야? A 플러스 B잖아. 얘가 얼마라는 거지? 이라는 겁니다. 그 다음 inverse에다가 삼 대입한 거. inverse에다 삼 대입한 게 이다 라는 얘기 뭐라고? 그렇지. F에다가 이 넣으면 얼마 나와야 된다? 삼 나와야 된다. 문제가 너무 쉽군요. 그럼 F에다가 이를 넣으면 이 넣어요. 이에이 플러스 B가 됩니다. 얘가 삼입니다. 두 개 무슨 방정식? 연립방정식 풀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어, 아래에서 위에 거 뺄까요? 그럼 B, B 날라가고요. 그 다음에 A 남고요. 그럼 A가 일이네요. 그럼 A가 일이니까 B 값은 얼마? 얘 B도 일일 수밖에 없네요. 그래서 A는 일, B는 일. 간단한 역함수 문제였어요. 자, 구 번 에프엑스가 이엑스 더하기 사, 지엑스는 삼 엑스 빼기 일 완벽하게 식 두 개 알려줬고, 이때 inverse 합성, F 인버스의 합성 지에이가 이를 만족시키는 실수 A의 값을 구하랍니다. 자, 합성함수는 차례대로 대입만 잘 하시면 돼요. 먼저 이걸 해야 될 게 뭐죠? F inverse 하기 전에 G, 그러니까 F inverse, F 역함수에다가 지에이라는 놈을 대입을 했더니 걔가 이가 나왔다는 얘기야. 그쵸? 그러면 거꾸로 F 함수에다가는 이를 대입하면 걔가 뭐가 된다? 지에이가 된다. 이 뜻이니까 우린 계속 역함수의 성질만 써먹으면 되니까 이거를 굳이 에프엑스를 또 역함수로 만들어가지고 지에이를 대입하는 그런 헛짓거리를 하시면 안 됩니다. 알겠죠? 그럼 F에다 이를 넣어요. F에다 이 넣으면 얼마입니까? 이 곱하기 이 더하기 사니까 이게 팔이에요. 팔은 지에이니까 여기다가 A 넣으란 얘기잖아. 삼 에이 마이너스 일입니다. 우리가 만족하는 값은 뭐 찾아하는 게 끝이죠? A 값 구하는 게 끝이야. 어머, 얼마나 쉬워. A는 그럼 얼마가 되니? 마이너스 일 더하기 플러스 일, 구가 돼요. 삼이 되네요. 됐죠? 역함수의 성질 써먹는 문제였어요. 자, 십 번. 오른쪽 그림은 직선 y는 x와 그 다음에 에프엑스 그래프를 나타낸 것이다. 함수 f의 역함수가 존재할 때 다음을 구하랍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이 y는 x선이 이제 가장 중요한 선이 돼요. y는 x의 의미가 뭡니까? 그치? x랑 y의 값이 서로 같다. x랑 y의 값이 서로 같다. 이 뜻이니까. 그러면 첫 번째 일 번 f의 c값을 찾으래요. 의미가 뭐야? f 함수에다가 c 대입한 y 값이 얼마냐 물어보는 거지. 그럼 c가 여기 있잖아. c 위로 올라가. 그리고 f랑 만나야 돼. 요거 요거 요거. 만나면 왼쪽의 값이 y 값이니까 b네요. 그래서 일 번은 b가 되고요.
그 다음 이 번은 F 합성 에프씨래요. 근데 에프씨를 위해서 찾았잖아, B. 그러니까 뭐 하라는 거야? 그렇지? F에다가 B는 거 찾아라 이 얘기인 거네. 그럼 또 B, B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올라가 F랑 만난 거 누구죠? A네요. 그래서 에프비는 A 찾았고, 그 다음 삼 번에 inverse D가 뭐냐? 계속 얘기하지만 inverse의 D 얘가 뭔지 모른단 말이야. 박스. 그럼 뭔 거죠? F에다가 박스를 대입하면 D가 나온다. 이때 이 박스 값을 구해라. 그러면 오른쪽 값 얘가 Y 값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F에다가 뭘 X, F에다가 어떤 X 값을 넣으면 Y 값 D가 되느냐 물어보는 거니까. 그러면 위에 있는 그림에서 D를 찾아요. D. Y 값 D. Y 값 D가 어디 있어? 여기 있잖아요. Y 값 D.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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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F랑 만나는 곳 여기네. 그럼 F랑 만나는 곳 여기고 밑으로 내려오니까 누가 돼요? 이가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밑에 있는 삼 번의 답은 이가 되겠다. 자, 십일 번. X 범위가 마이부터 이를 줬고 Y 범위는 마 일부터 삼을 줬는데 X에서 Y로 넘어가는 함수가 에프엑스래요. 얘가 일 대일 대응이 되도록 하는 에이비 곱한 거의 값을 찾으래. 자, 요 문제는 어떻게 하시느냐? 사각형 그려줍니다. 뭘 그려주라고요? 사각형 그려줘. 일 대일 대응 문제. 먼저 X값의 범위가 마이너스 이부터 이거든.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그 다음에 Y값의 범위가 마 일부터 삼이니까 자, 마 일부터 삼까지 이렇게. 그러면 지금 해당되는 곳은 요 박스 있죠? X값 범위랑 Y값 범위로 둘러싸인 요 박스. 이 박스 안에서 일 대일 대응이 돼야 되는 거야. 그럼 일 대일 대응의 의미가 뭐였지? 그치? 서로 다른 X값에 서로 다른 Y값이 하나씩 일 대일로 만나야 된다. 그게 일 대일 대응이란 말이에요. 됐나요? 이때 에이엑스 더하기 B의 값을 구해. 그럼 얘 지금 몇 차 함수예요? 일 차 함수죠. 직선이란 말이야. 그럼 직선이니까 얘는 둘 중에 하나인 거야. 만약에 A가 영보다 커요. 만약에 A가 영보다 크면 얘가 증가함수죠. 위로 올라가는 그래프야. 그럼 위로 올라가는 그래프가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다 일 대일로 만나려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해서 그래프가 이런 직선이 되어야 되겠지. 그치요? 맞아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요거는 대입해봐. 여기는 마이너스 이, 요점이 좌표가 뭐야? 마이너스 이 컴마 그 다음에 여기 y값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럼 여기다가 x에다가 마이너스 이 넣으면 y값에 누구 나와야 돼? 마이너스 일 나와야 되는 거예요, 지금. 괜찮아요? 그럼 넣어볼까요? 그러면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b가 되고 얘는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된다. 그 다음에 요점의 좌표는 뭐가 되지? 그치? 요점의 좌표는 뭐가 돼요?
이, 마이너스 일 얼마지? 여기가 이, 어, 삼이 되네요. 이, 삼. 그러면 결국 이 넣으면 삼 나와야 되잖아. 그럼 이 에이 더하기 B equal 삼 이렇게 돼야 된다는 뜻이야. 됐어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에이비를 구할 수 있잖아요. 무슨 방정식으로? 연립방정식으로. 그럼 연립방정식을 두 개를 구해요. 어, 위에 거에서 아래 거 뺄까요? 아니다. 아래 거에서 밑에 거 뺍시다. 아래 거에서 위에 거 빼면 B 날라가죠. 이 에이 빼빼기니까 이게 사 에이입니다. 사 에이는 사가 되네요. 그래서 A 값이 얼마죠? 일이에요. 그럼 A 값이 일이니까 B 값은 얼마지? A 값이 일이니까 B 값도 일이네요. 이렇게. 그럼 이게 답이 될 수 있느냐 물어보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지금 A가 무슨 수라고 정해놓고 한 거지? 영보다 크다라고 정해놓고 한 거잖아요, 지금. 맞아요? 그랬더니 A 값이 일이 나왔어요. 됐지요? 그러면 얘는 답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답을 그냥 한 방에 찾은 거예요, 지금. 결국은 A 값 일이고 B 값이 일이다. 이렇게. 근데 A가 이제 무슨 수일 수도 있으니까 마이너스, 아니, 마이너스, 즉 음수일 수도 있으니까 A가 영보다 작을 수도 있단 말이야. 근데 이게 A가 일이 맞나요? A가 일? 네, A가 일이 맞네요. 근데 에이비 곱한 건 일이 아닌데? 아, 모두 구하시오였죠? 네, 모두 구하시오. 자, 그러면 어, 두 번째, 두 번째는 A가 음수일 때. 그럼 A가 음수일 때는 그래프가 어떻게 돼야 돼? 그렇죠? 얘는 기울기가 음수니까 오른쪽 아래로 내려와야 되죠. 그럼 그래프가 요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돼야 돼요. 됐어요? 그러면 이때는 거꾸로가 되겠지. 자, 요점의 좌표가 뭐죠? 예, 마이너스 이, 여기가 삼이었지. 그 다음에 요점은 여기가 이, 마이너스 일이란 말이야. 그럼 똑같이 합니다. 자, 마이너스 이 넣어서 삼 넣으면 돼요. 그럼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b, 얘가 삼인 거고, 그 다음에 이 넣어서 마이너스 일 나오면 돼. 그럼 얼마죠? 어, 이 에이 플러스 b equal 마이너스 일. 자, 이 두 개 또 연립방정식. 그럼 연립방정식 하면 위에 거에서 아래 거 뺄까요? 그러면 얼마가 되죠? 마이너스 사 에이는 사가 되네요. 그럼 이때는 a 값이 얼마가 나옵니까? 마이너스 일이 나오네요. 그럼 b 값은 얼마가 나와야 돼? A가 마이너스 일이니까요. 그러면 b는 일이군요. 이렇게. 그럼 이때는 a가 음수라고 해놓고 풀었으니까 a가 음수인지 봐야 되잖아. 마이너스 일이니까 음수 맞지. 그럼 요것도 답이 되는 거야. 요것도 답이 된다. 그럼 따라서 얘를 모두 고르라 그랬으니까 어, 일 곱하기 일이면 일이고 마이너스 일에다 일 곱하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 문제에서 원하는 답은 마이너스 일 또는 일이 된다. 이렇게 되고, 뭐 이 곱한 거를 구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얘는 문제가 일 대일 대응이 되기 위해서 어찌 돼야 되느냐를 물어본 거란 말이죠. 그래서 선생님 뭐라 그랬죠? X 범위랑 Y의 범위를 뭐 해라? 무엇 해라? 박스를 그려놓고 해라. 근데 이 문제를 이렇게 연립방정식으로 안 풀어도 됩니다. 연립방정식으로 안 풀어도 되고 이렇게 풀어도 돼요. 자, 두 번째 풀이는 먼저 요 놈 있죠? 요 놈. 이 놈.
요놈, 이놈이 돼야 된다. 그러면 A가 뭐죠? 기울기잖아요. A가 뭐라고요? 기울기. 그럼 기울기니까 요점부터 요점까지 기울기가 얼마야? 이것분의 이거잖아. 맞아요? 요것분의 요거. 그럼 마이너스 이에서 이로 갔어. 얼마 증가했지? 사 증가했잖아요. 그 다음 여기는요. 마이너스 일부터 얼로 갔어요? 삼으로 갔어요. 그럼 얘도 얼마 증가했죠? 사 증가했단 말이야. 그럼 기울기가 사분의 사니까 일이지. 그래서 곧바로 A값이 일이 나오는 거야. 연립방정식, 연립방정식 안 해도 됩니다. 그 다음 A가 일이 나왔으니까 B값은 자동적으로 나올 거고, 그리고 요놈, 이 오른쪽 아래로 쳐 내려오는 이놈, 이놈도 마찬가지죠? 이놈도 마찬가지예요. 당연히 이 점 X값 마이너스 이부터 이 점 X값 이까지니까 몇 증가한 거고 사 증가한 거고, Y값은 삼에서 마이너스 일로 감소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가 된 거지. 그러니까 사분의 마이너스 사니까 당연히 A값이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기울기로 찾는 게 더 빠르겠죠? 연립, 뭐 연립방정식을 해도 그렇게 큰 시간이 걸리는 건 아니지만, 그래서 이 문제를 통째로 잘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십이 번 에프엑스가 에이엑스 플러스 이에 대하여 F랑 F 인버스가 같다. 그러니까 F함수랑 그놈의 역함수가 서로 같대. 그때 에프 일을 구하래요. 자, 이것도 딱 역함수의 성질을 써먹습니다. 자, 에프 일을 구하래거든? 그러니까 F에다가 일을 넣은 거 모르지. 그쵸? 이거 A라고 쓰면 안 되고 K, A가 있으니까 이거 K라고 합시다. 그러면, 그러면 얘가 F의 인버스에다가는 K를 넣으면 뭐가 나와야 되지? 일이 나와야 되죠. 맞아요? 근데 F 함수랑 F inverse 함수가 서로 뭐하다 그랬죠? 같다고 했단 말이야. 맞아? 그러니까 F에다가 K를 넣어도 얼마가 나와야 되고? 일이 나와야 되는 거지. 괜찮아? 됐어? 즉 F에다가 일을 넣어도 K가 나와야 되고 F에다가 K를 넣어도 일이 나오면 된다. 그럼 이게 주어진 함수 F 함수니까 F의 역함수를 구해가지고 할 필요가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요 성질을 써먹어야 되니까 F에다가 일을 넣으면 K다. 그럼 인버스에다가 K 넣으면 일이다. 근데 F랑 F 인버스가 같으니까 F에다가 K를 집어넣어도 일이 돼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요식과 요식을 써먹으면 된단 말이에요. 됐나요? 그래서 F에다가 일을 넣으면 얼마가 되죠? A 플러스 이가 되죠. 그럼 얘가 K란 말이죠. 또 F에다가 K를 넣으면 에이케이 더하기 이가 되고 얘가 얼마가 돼야 돼? 일이 돼야 된단 말이야. 됐어요? 그럼 그때 우리는 에프 일을 찾으면 되는 거니까 에프 일은 A 플러스 이고 K란 말이지. 결국 K를 찾으면 돼.
맞아요? 그러니까 문자가 지금 몇 개야? 두 개잖아요. 문자가 두 개에 식이 몇 개 나왔어? 두 개가 나왔지. 그러니까 결국 뭐 하시면 돼? 연립방정식 풀어주시면 된단 말이죠. 그럼 우리 이제 뭘 구하는 게 목적이다? A를 찾는 게, 목- 아니 K를 찾는 게 목적이니까 윗식을 A는 K 마이너스 이라고 고치고 이걸 밑에 식에다 대입을 하면 A가 날아갈 거 아닙니까? 맞아요. 그래서 A 대신에 K 마이너스 이 곱하기 K 플러스 이 그다음에 는 일 요거를 풀어주면 되겠다. 됐나요? 그럼 이걸 전개를 해볼까요? 전개를 해보면 k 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에다가 일 넘어오면 플러스 일, 어머, 완전 제곱식이 되는구만. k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퀄 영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만족시키는 k 값은 얼마다? 일이다. 이렇게. 자, 이런 문제도 있습니다.